두 사람의 이설이 붉게 타오르고 있다. 행복을 거머쥐라고 울부짖으며 외친다! 러브 러브 장격권! 이게 full name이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이야. 그러면 이번에 처음 나온 이제 게임입니까? 는 아니네. 역사가 상당히 긴 작품이다. 정말 그 수많은 건담 작품들을 모두 담아두고 있으니까 건담의 이제 애니메이션을 보지 않아도 그 스토리를 온전히 즐길 수 있고, 그다음에 또 엔드 컨텐츠를 통해서 그 유닛들을 조합해가지고 이제 다양한 챌린지를 할 수 있다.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그럼 어떤 장르입니까? 자, 건담을 가지고 SRPG라고 불리는 턴제 전투 게임으로 굉장히 전략성 있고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다이아 1000개를 배포 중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하고, 나도 굉장히 예전에 10년쯤 전에 구작품을 즐겼던 유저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게임이 나왔을 때 너무 재밌게 이제 즐기고 있었고, 하다 봤는데 어떻게 또 이제 광고까지 하게 돼가지고 이제 보통 광고를 하게 되면은 처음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막 그런 식으로 가게 되는데, 나는 또 이제 이 고인물의 계정을 또 공개하게 되었다. 남궁혁 계정 오픈하겠습니다. 랭크 69. 그리고 요 배경화면들은 풀돌 유닛들을 가지고 있으면은 얻을 수 있는 이제 <laughs> 홈 애니메이션이다. 풀돌한 유닛들을 고를 수 있어. <laughs> 그래도 이제 숭대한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요쪽은 가차가 아닌 키워서 만드는 유닛들도 이 정도를 키워놨다. 얘네들은 돈 써서 보는 게 아니라 플레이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네. 너 이 정도? 미친 거냐? 너 진짜 미친 거임 이거. <laughs> 자, 그래서 메인 스테이지에서 각 건담들의 스토리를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엔드 컨텐츠가 바로 이 이터널 로드. 이렇게 기체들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어려운 이 미션들에 도전할 수가 있다. 이 두 개가 오늘 업데이트된 거라서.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다. 고인물 전용으로 개발 기체라고 약한 유닛들로만 깨는 미션이 있네. 이제 오늘 거 빼고 고인물용 미션도 이제 모두 클리어를 했다. 지질의 유저가 몇 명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은 좀 알아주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오늘 전함에 대한 확정이 300개 뽑기인데 그만큼을 준비해왔어. 자, 그럼 경건한 마음가짐으로 뽑아보겠습니다. 기체 풀돌은 금방 할 수 있는데 전함이 잘 나와야 돼. 뭐? 바로 아니야? 왔다! 아니 바로 나왔잖아. 내 얘를 4개를 모아야 풀돌이네. 일단 시작이 좋소이다. 너 로딩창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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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느낌이 좋은데 오늘? 이쁘다 그치? 얘네들이 많이 나와야 돼. 한 개씩 지금 나왔는데 처음에 나온다 그래서 나중에 안 나올 수가 있단 말이네. 느낌이 벌써 싸하다. 와라! 아! 중복. 와라! 캘리번 한 번 더! 느낌이 좋습니다. 뭐? 아! 마!
너? 어? 아니 뭐야 이거! 너 벌써 세대 모았소이다. 아니 근데 미네르바를 얻어야 돼. 다 먹었다. 어? 아니구나. 얘도 두 개? 느낌이 굉장히 좋은데? 살짝의 로딩? 혹시 미네르바? 누구냐? 아, 중복. 어? 타로이저 기동! 미네르바! 이게 먹기 진짜 힘든 거네. 행복하다. 너? 어? 너? 나 얘 풀돌 아닌데. 지난번 픽업인데 다 못 먹었는데 이것도 나오네? 캠포. 에헤? 나 이렇게 나와본 게 처음이야. 너? 아니 또 왔다. 둘 다 지금 3개 3개. 한 개씩밖에 안 남았네. 아니 이게 유저들은 이게 솔직히 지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할걸? 170인데 지금 전함에 저람 하나에다가 유리 3개씩 다 뽑았어. 너? 풀돌이다. 뭐지? 나 <laughs> 원래 이런 축복받은 궤적이 아닌데? 에? <laughs> 아니 또 나왔어! 5개째. 또? 잠깐 뭐야 이거! 나 재활을 다 털었구만. 자 그럼 이제 교환소를 가가지고 여기 보면은 300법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주 굉장히 좋네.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사실 말이 안 되게 잘 나왔는데? 자 그럼 덱을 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체도 고르고 다른 사람도 고를 수가 있네. 슬레타도 세 명이나 있어이다. 자 지금 파티에 슬레타만 4명이 됐는데 이게 맞나? 한 명 더 있지 않나? 너! 또 있다. 이렇게 하면 진짜 컨셉 덱을 즐길 수가 있어이다. 그러면 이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한번 설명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기본적으로 이동 그리고 공격으로 나뉘어져. 체스 느낌이네.
やりたいこといっぱいあるから。ここで止めないで。
이야 연출 맛있게 잘 만들었다.
お願いエリクト、答えて。
요쪽은 스토리를 볼 수가 있고 이게 원래 사실 그 애니메이션 장면들을 캡처해가지고 스토리를 설명해줘. 너! 그 장면 이거 한번 볼까? 얘가 주인공이야. 그래가지고 얘가 강화 작전을 벌이다가 지구에 표류하게 돼. 근데 여기도 주인공이 좀 미친 사이코패스군. 너!
その 日、ドーリアン外務次官の娘リリーナは海岸で倒れている少年を発見する。
히로인 등장.
しかし意識を取り戻した少年は顔を見られたことに動揺し逃走するのであった。
저는 리리나 도리안이에요. 당신은? 아무도 없는 데서 말하기, 이미 갔는데 말하기. 여자도 쉽지가 않아. 정상이 아니야.
を資金源とする。リリーナは学園で新学期を迎えていた。そこへ海岸で出会った少年が転入してくる。リリーナは翌日に控えた誕生日パーティーの招待状をヒーローに渡し、優しく微笑みかける。
내 생일 파티에 와줄 거지? 직. 그나마게 위에 쳐다보기. 너 너무해. 눈물을 닦아준다. 무슨 말을 할까? 너를 죽이겠다.
<laughs> 뭐야 이 사람! 여기는 그냥 뭐 제목부터가 달라. 그냥 분위기 자체가 다르다.
の主導権を手にすることができる。ですが残された問題が一つ。
근데 이게 링이 지구인 거야, 지구.
汚れ きった地球
지구 전체를 배경으로 싸우는 거네. 근데 이게 지구에서 싸운다고 하지 않나?
が 戦場になること を 知り、実はともな る避難はあり ませんでし
지구인들은 그냥 건담이 떨어지고 나면은 와 또 시작이 나고 피난 가야 돼. 미리 피하세요 그런 거 없어.
た。だったロー
사람 사는 데서 그냥 하는 거야. 이런 세계관이네. 자, 수수께끼 남자가 나타나버렸어이다.
そして覆面の男はドモンから借りた鉢巻きでアーミーを 次々に撃破、その人だったのです。
맨몸으로 로봇들을 그냥 박살내버리네. 너 내공 쓰는 거 맞소이다. 여기를 마지막만 보겠다. 나는 건담 파이트에서 이겨서. 그리고 너가 늘 함께였어. 너와 내가 싸워서 함께 이룬 승리야. 그러니까 앞으로도 함께해줘.
お前が欲しいレイン！
파칭! <laughs> 도먼! 벌럭. 두 사람의 이설이 붉게 타오르고 있다. 행복을 거머쥐라고 울부짖으며 외친다! 복렬 가핑거! 석파! 러브러브 장격권! 하트. 이거 진짜요? 응, 진짜래. 이 어떤가? 무협건담이라 불리는 지건담의 소리를 자네들한테 소개를 해봤소이다. 마지막으로 이벤트들 소개 좀 하겠소이다. 6월 유닛 2기 확정 선택해서 저장해서 무료 10연속 유닛 보급 등 너무 좋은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게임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꼭 참고하길 바라고, 라운지에서 공략글 쓰면은 이벤트 보상으로 오리지널 타월 선물해준다고 하네. 마지막으로 구글 플레이 올해를 빛낸 수상작 2025 G 제네레이션 이터널이다. 이렇게 소개를 해보겠소이다. 다른 영상도 보겠나? 자!